아, 여기가 아늑하게 나왔구나, 이렇게.
음, 타볼게. 한번 타봐.
아, 내가 이게 눌러, 아, 이건 여기 봉 있는 거구나.
음, 음. 아, 이게, 이게 이렇게 돼가지고, 어, 이것도, 이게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좋아.
내비다, 그지? 연결돼 있구나. 그러네.
그리고 이걸
아늑한 게 하나 있네.
뺄 수도 있어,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서.
아니, 이렇게 좀 싸게 좀. 그래, 한 달에 뭐, 한 삼십만 원.
어, 야, 여기도 좋다. 나, 나 한번 타볼래, 더. 음.
괜찮네. 하이브리드가. 물어봐, 얘도 물어보고, 쏘나타도 물어보고.
하이브리드 예장석이 넓다.
어휴, 큰 거만 안 들어가면 어지간하면.
봐봐. 이게 폴딩이 돼, 뒤에.
어, 안 돼, 만약에, 신기하네.
들어가. 이게 N라인이라서 좌석이 부족, 그거구나. 네, 의자 빼고 보면 돼. 의자 빼고.
어, 얘랑 걔랑 뭐 비슷하네. 오히려 제가 더 낫다. 디자인이 여기가 더 낫다.
버튼이잖아, 버튼.
아이, 그거 버튼 그런 거 필요 없어. 난 봉이 더 난 것 같아.
음, 음. 바뀌네.
짜.
이게 더,
너무 뭐.
더 넓나? 이건 그랜저. 어, 어, 한번 타봐, 그랜저.
좀 높아야 되는데, 여기가.
원래 이거, 우리, 이거 밤 색깔 살라고 했잖아. 이게 밤, 밤 색깔이야. 우리 처음에 막, 어, 밤색이야.
이게 밤색이야? 그러네. 진한 밤색이네.
그치? 어, 원래 살라고 했던 게 밤색이잖아. 야, 이거 <laughs> 엄청, 엄청 넓다.
어우, 크다.
그랜저.
차가 크니까 조금 크긴 크구나.
음.
어차피 이거 가지고 모자라면 앞에 붙여서.
이건 코나. 코나도 괜찮지? 네. 왜 이렇게 뿌해 보이지? 베뉴랑 비슷하다. 응?
아주 이게 높아야 돼, 차가.
싼타페?
응, 이게 높아야 돼. 야, 이걸 뭐, 이거 눌러야 되고.
R.
전지는 이거 P.
아니지, 이게, 이게 그거지.
이거 주차지, 주차.
파킹, 드라이브, 이거, 이게 가는 거, 이건 중립, 이건 R.
이게, 아, 헷갈려. 아예 헷갈린다, 야. 헷갈려. 주차하는 거고.
디스플레이가 너무, 너무 별로야.
가만있어 봐, 이게 R이.
디스플레이가 너무 별로야.
근데 여기는, 여기 아파트 맞지 밑에다?
이게, 이게, 이게 약간 이어져야 되는데 이건 안 이어지잖아.
그러니까, 얘, 얘는 별로다.
훨, 훨씬 큰 거.
아우, 워낙에 커서. 아우, 야.
근데 엄청 안정감 있어, 근데.
안정감 있는 게 아니라, <laughs> 이거 골목골목 달릴 때 처음에는 좀 힘들겠다, 이거.
이거 봐.
처음에는 이거 힘들고, 계속 그냥 이거.
오.
아이, 그까짓 거 뭐 그런 거야, 뭐.
아, 근데 묵직하다, 이게, 이게. 이거 안정감이 좀 있다, 확실히.
당연히 있지. 튼튼해 보이고 하니까.
크니까. 헉, 뒤에, 뒤에 육 인승, 칠 인승이네.
아이고, 이거 뭐야, 이거. 아유, 네.
어, 예쁜데? 어, 좋은데요? 음, 음. 뒤에, 뒤에도 그렇게 좁지가 않은데? 이런 것도 있고. 신기합니다. 역시 차는 블랙이지. 와, G 칠십. 어, 뭔가 G 칠십은 안에가 좀 좁은 것 같은데? 약간. 음, 뭔가 스포츠카 같은 느낌은 있는데. 휠은 예쁘다. 역시 제네시스. 음. 근데 이런 퀼팅은 고급스러운 것 같긴 한데 뭔가 아반떼에서 좀 더 고급스러워진 느낌? 아닌가? 잘못이라서요. 뒤에 못생기긴 했다. 확실히. 그냥 보통 했을 때, 어. 제가 키가 백팔십일, 이 되는데 너무 꽉 돼 있네. 좁긴 좁다. 주먹 한 개가 안 들어간다. 주먹 한 개가 안 들어가요. 갱신? 확실히 좁긴 좁다. G V 팔십. 보통 휠은 보통인 것 같은데. 음. 엄마 일로 와봐. 타봐.
뭐야?
야, 막 지가 자동으로 막 운전시트 잡아준다. 타봐, 타봐 한번.
아유, 이거 아우, 왜, 왜 이렇게 높아, 이거는?
한번 타봐.
아우. 근데 딱 태양에 맞게 딱 잡아주네.
그치, 그치. 이게 확실히 좋은 차가 비싸. 거의 육, 칠천만 원짜리인데. 이야, 좋긴 좋다. 디스플레이도 그렇고.
아유, 이런 건 다 필요 없어.
이런 거잖아, 이거는 이거.
안 돌리는 거구나.
돌리는 거야.
음.
확실히 고급스럽긴 하다.
아유, 왜 이렇게 뻑뻑해?
아니야, 너 너무 돌리지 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끝이야. 어. 이거는 어디 있는 게?
차가 너무 크다.
어, 전동이야.
너무 크고, 넓긴 넓네.
음, 어.
확실히 좋구만. 이거 한번 타고 타볼까 마지막으로? G80. 이건 아내가 되게 고급스럽다. 아내가 훨씬 좋아 보인다, 야.
밤색이라서 그래.
그런가?
올드해 보인다, 여기 이런 게 자체가, 그지?
나이대가 좀 있어야지, 이건.
음.
그러니까.
음.
너무 좋다. 음. 물어봐.
무슨 지금도 상담 어디 물어봐.
두 명, 두 명 있잖아.
어디, 두 명이 어딨어? 없어, 한 사람밖에. 블랙은 아니네? 미드나잇 블랙?
네, 완전 완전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 색깔 괜찮아요.
갖고 가시면 되는데.
미드나잇 블랙.
예, 예, 예.
아, 그래요?
네.
갖고 가죠.
음. 음. 개인적으로 휠이 이쁘다. 음. 음. 저희는 거의 쏘나타로 사게 될 것 같아요. 아마도 지금 계약 중이기 때문에 적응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